학습, 세례, 입교 및 유아 세례 예식이 지난 12일 주일에 진행됐습니다. 먼저 학습, 세례, 입교 예식에서는 열린교회 공동체의 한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제자로서 한 사람의 몫을 감당할 것을 다짐하고 삶 속에 주님을 영접하며 그 발자취를 따를 것을 결단했습니다. 이어 진행된 유아 세례식에서는 예식에 참여한 부모가 아이를 올바른 신앙으로 양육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온전한 성도로 키울 것을 약속했습니다. 지난 17일 금요 기도회에서 조성용 목사가 설교자로 함께했습니다. 조성용 목사는 열린교회에서 청년부를 거쳐 교역자로 그리고 선교사의 소명을 가지고 홍콩에서 목회자로 헌신했고 유진벨 선교사님이 창립하시고 100년의 역사를 가진 광주 양림교회의 담임 목사로 청빙돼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조성용 목사의 새로운 목회의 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의 은혜가 가득하길 기도 바랍니다.
국내 아웃리치가 6월 1일 토요일부터 사흘간 진행됩니다. 국내 농어촌의 13개 교회에 교구별로 파송되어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요. 전도 현장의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성도님의 기도 바랍니다. 국내 아웃리치 전도 특강이 오늘 주일 오후 4시 본관 3층 예배실에서 국내 아웃리치 참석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특강 후 각 교회별 모임이 있습니다. 열린교회는 매년 성령 강림주일 헌금으로 해외에서 사역 중인 선교사들과 목회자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주일 예배 시 드리는 성령 강림주일 헌금으로 본관 1, 3층 로비에 비치된 양식의 PCM 대상 선교사 추천을 받아 지원하고자 합니다. 성도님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일부터 진행되는 열린교회 본관 전체 간접조명 공사로 인해 다음 주 새벽기도회와 수요예배는 본관 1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추후 일정 및 장소 변경 시 재공지하겠습니다. 성도님의 양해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오후 교회 청소는 청년부 3국이며 5월 25일 토요일 교회 청결 봉사와 5월 26일 주일 식당 배식 및 설거지 봉사는 작년 4교구입니다. 작년 2교구 진경숙 성도의 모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작년 4교구 정재훈 집사의 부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작년 5교구 김명옥 권사의 남편 작년 6교구 성소희 집사의 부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작년 6교구 김영희 권사의 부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작년 6교구 박국희 집사의 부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 바랍니다. 이상 열린뉴스였습니다.